승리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의 하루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선물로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품고 힘차게 시작하는 가족들에게 하옵소서. 감격 따로 삶 따로가 아니라 은혜의 감격한 마음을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 가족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의 인생을 헌신하는 열정을 부어 주옵소서. 오늘의 삶이 신앙의 훈련이 되고 믿음의 경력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라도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여 담대히 전진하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나의 승리자이시며 삶의 이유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의 힘으로 가능함을 믿습니다. 성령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주님과 함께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 때문에 가장 행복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는 축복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어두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빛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라면 거절할 지혜를 허락하시고 해야 하는 일이라면 감당할 용기와 지혜를 부어주옵소서. 모든 일에 하나님 마음에 맞는 선택을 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덕을 세우고 격려의 말을 하고 사랑의 행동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루 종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족들의 온몸과 마음, 영혼, 삶의 현장에 흐르게 하옵소서. 입술에 감사와 찬양이 흘러넘치고 마음에 하늘의 평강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자신을 사랑하고 믿음의 생각, 긍정의 마음, 축복의 말, 하나님의 자녀, 왕의 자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사실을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우울증, 정신질환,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코로나19, 가난, 전쟁은 소멸될지어다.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